숨겨진 보석 같은 장소를 좋아하신다면 이 영상이 딱 맞을 거예요. 이포에는 놀라움으로 가득한 구닝 랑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왜 이곳이 여러분의 필수 방문 목록에 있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도심에서 가까운 구닝 랑 국립공원은 마치 비밀의 세계 같아요. 물 위로 솟아오른 웅장한 석회암 언덕과 울창한 숲, 그리고 평화로운 호수를 상상해보세요. 대부분 모르는 사실은 호수 한가운데 숨겨진 섬이 있다는 거예요. 보트로만 갈 수 있고 보트를 타고 가는 길 자체가 특별한 모험이 되죠. 숨 막히는 경치에 둘러싸여 섬에 도착하면 고요한 정원과 장난기 넘치는 원숭이들, 탁 트인 전망대가 여러분을 맞이할 거예요. 산책로에서 희귀한 새들을 발견하거나 운이 좋으면 수달 가족을 만날 수도 있답니다. 메인 길에서 살짝 벗어난 비밀 동굴도 놓치지 마세요. 꿀팁 하나. 일출을 보기 위해 아침 일찍 방문하세요. 피크닉을 즐기거나 자전거를 빌리거나 평온함을 만끽해보세요. 구닝랑은 자연에 숨겨진 마법을 발견하는 곳이니까요. 이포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이 국립공원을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구닝랑의 비밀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답니다.